사실 오늘 에스에스지와 키움의 경기는 정말 많은 것을 시사하는 것 같습니다. 시즌 초반 에스에스지 그리고 엘지에 가려져 있어서 그렇지 키움의 이 조용한 강세도 정말 무섭기만 한데요. 올 시즌 이 키움의 조용한 강세, 이 원동력이 뭐라고 보시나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상 이 키움이 작년보다는 전력이 조금 약해졌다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키움의 불펜이 생각보다 더욱더 단단했습니다. 어, 올 시즌에 이제 뭐 어, 작년이죠. 오주원 선수 은퇴했고 조상우 선수가 군 입대로 이제 이탈했는데 오늘 보시면 이제 이승호 선수가 칠 회 올라왔는데요.
네.
어려울 때 올라왔어요. 그래서 추신수 선수를 볼넷을 허용을 했고요. 그리고 최재훈 선수한테 볼넷을 허용하면서 한 점을 줬지만 여기서부터가 이제 이승호 선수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네.
최정 선수를 플라이로 잡아냈고 가장 요, 요즘에 무서운 타자 한유섬 선수를 삼진을 처리를 해요.
네.
자, 그러면서 이제 무사 만루 위기인데요. 사실 여기서 최재훈 선수의 타구를 이정 포수가 잡았으면은 어, 더 이상 실점하지 않고 넘어가는 건데요. 여기서 처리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일드 피치가 나면서 한 점을 내주면서 육 대 오까지 쫓기긴 했지만 이승호 선수가 올 시즌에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팔 회죠. 팔 회 문성현에 의해서 김재영 선수가 올라왔는데 역시 김강민 선수를 바깥쪽에 완벽한 제구로 삼진을 처리했고요. 이흥련 선수도 바깥쪽 제구를 완벽하게 보도라인으로 꽂아 넣으면서 삼진 처리. 그러니까 오늘 보면은요, 어, 키움의 불펜진이 굉장히 좋다는 거를 어, 기록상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기록은 좀 이따 끝나고 말씀드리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김태훈 선수인데 조상우 선수 앞에 나왔던 김태훈 선수가 오늘 보면은요, 워낙 이제 경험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조상우 선수의 적어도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해내지 않을까. 오히려 제구나 이런 거는 상당히 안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키움이 경기 후반에 탄탄한 불펜을 앞세워서 경기를 잡을 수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 불펜을 오늘 왜 말씀을 드리냐면 어, 지금 키움 불펜이요, 평균 자책점이 이알에이가 이 점 이오로 이 위를 달리고 있고요.
야.
그 다음에 이제 주목할 부분이 승계주자 실점률인데요. 지금 보시면 십일 점 일 퍼센트 최저 일 위입니다. 그러니까 이승호랑 그리고 이제 김재영 선수죠. 이 두 명의 좌완 불펜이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고 있고, 김태훈 선수는 어, 기대한 만큼의 모습을 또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해주고 있으니까 키움이 최근에 상승 곡선을 좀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지 않나.
음.
사실 불펜이 불안하면은 타자들이 좀 잘 쳐도 경기 후반에 좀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아무튼 최근에 이 키움의 불펜을 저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 조상우의 군 입대 이후 과연 불펜이 좀 약해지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었을 텐데 오늘 경기를 통해서 그 우려는 불식시켰고요. 그러면서 팀은 공동 이 위로 올라설 수 있게 됐습니다.